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정말 성공했던 라메르 파운데이션을 이어서 또 파운데이션보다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쿠션을 준비했어요. 샤넬 파운데이션이랑 고민을 하다가 구매를 해왔고, 색상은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테스트를 못해서 그냥 가장 밝은 색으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렇게 케이스는 보통 라메르 케이스처럼 생겼고요. 열어보면 짠! 요렇게 쿠션이 들어있습니다. 테스터에서 봤던 것보다는 확실히 새 거라서 조금 예쁘네요. 요렇게 얼굴을 볼 수 있게 미러같이 되어 있고, 완전 제 취향에 완전 비싸 보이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지만 나쁘진 않습니다. 옆에 입생이 있어가지고 비교해볼까요? 약간 요런 느낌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라메르 파운데이션도 비싸고 쿠션도 비싼데 그래도 쿠션은 리필이 들어있어요. 요렇게 짠! 여기 리필이 하나 들어있네요. 그래서 두 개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쿠션은 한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열어보면요. 아, 여기 위에도 이 필름지가 있네요. 띄울 수 있게. 그럼 더 얼굴이 제대로 보이나 봅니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여러분 막 눈 번진 거 이렇게 체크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열어보면은 짠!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쿠션은 어, 요거 약간 그거 같아요. 음, 톰포드, 톰포드 쿠션. 약간 유연한 듯 하면서도 땅땅한 느낌이 있는, 헤라 퍼프보다는 확실히 유연하고 샤넬 퍼프보다는 조금 더 땅땅한 느낌의 그런 퍼프입니다. 궁금하네요. 입생로랑 퍼프랑 비교를 해보면 입생로랑 퍼프가 훨씬 더 얇고요. 훨씬 더 유연한데 얘가 조금 더 땅땅한 느낌이 있는 그런 퍼프예요. 제가 라메르 파운데이션을 너무 성공했기 때문에 라메르 쿠션도 진짜 기대가 높은데요. 저의 기대치가 되게 높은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킨케어는 요 라메르 크림 딱 하나를 발라줬어요. 샘플로 받은 라메르 크림을 하나 발라준 상태고 뭐 프라이머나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런 생 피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딱 띄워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내용물은 이렇게 대자마자 확 묻어나오는, 되게 많이 나오는 그런 제형입니다. 색상은 나쁘지 않네요. 가장 밝은 색 샀는데도 그냥 괜찮죠? 라메르 파운데이션도 색상 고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핑크 기운이 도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그냥 밝던 안 밝던 핑크기가 없는 애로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도 살짝의 핑크기가 있긴 합니다. 그래도 이름이 핑크 포셀린인데 그거 치고는 핑크기가 없다고 느껴졌고요. 이제 카메라를 당겨서 살짝 발라보도록 할게요.
라메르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되게 안은 촉촉하긴 한데 그래도 겉에는 살짝 보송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제가 예상한 그런 세럼 파운데이션, 크림 파운데이션 이런 느낌보다는 조금 더 매트하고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이라 저의 타입이었는데 쿠션은 어떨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쿨링감이 바로 확 정말 많이 돌아요. 얹자마자 쿨링감이 진짜 많이 돕니다. 양 조절을 굉장히 잘해야 할 것 같거든요. 리뷰에 굉장히 턱턱 올라간다는 그런 댓글도 많이 봐서 양 조절을 최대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첫 사용이라서 제가 양 조절을 완벽하게 할진 모르겠지만 최대한 노력을 해볼게요. 요것도 저번에 보여드렸던 헤라 쿠션처럼 진짜 얇게 피팅되는 앨 거예요. 근데 양 조절을 못하시면은 굉장히 이렇게 탁 두껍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제형입니다. 막 아르마니 쿠션처럼 이렇게 양 조절이 잘 되면서 퍼프가 잘 해주면서 얇게 피팅되는 애기보다는 좀 턱턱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퍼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역시 너무 예쁘네요. 요렇게입니다. 커버력은요, 여러분, 어, 없는 편인 것 같은데 얇은 쿠션 중에서는 있는 편? 그래서 약간 어중간한 것 같아요. 쌓을 수 있는지 이따가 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한 번 더 쌓아서. 근데 이게 색감이 예뻐서 그런지 약간 아예 안 한 느낌은 아닙니다. 완벽한 쌩얼 표현이기보다는 쌩얼 표현과 미디움 커버리지의 그 어느 사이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얇은 쿠션 좋아하시면 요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얇으면 얇을수록 또 되게 피부 표현이 예쁘다는 댓글을 많이 봐서 또 그렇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옆에도 아주 살짝 찍어가지고 음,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제가 진짜 그 샤넬 퍼프에 익숙해서 그것만 고집했었는데 요즘 요렇게 땅땅한 퍼프의 매력을 또 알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피부 상태가 좀 많이 좋아지긴 했거든요, 옛날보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요렇게 좀 땅땅한 퍼프의 매력을 땅땅한 퍼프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저번 라메르 파운데이션을 쓰면 쓸수록 더 좋았던 게 진짜 darkening이 없거든요. 제가 써본 파운데이션 중에서 가장 darkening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쿠션도 darkening이 없는 쿠션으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라메르가 막 어떻게 뭘 어떻게 했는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darkening, 뭐 칙칙함 이런 거 신경 쓰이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음, 지금 이렇게 거울로 가까이 보고 있는데 요런 잡티들은 완벽하게 가려지진 않았어요. 되게 얇은 쿠션인 것 같습니다.
이마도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요즘 앞머리 내려고 이렇게 좀 잘랐는데 잔머리처럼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라메르 파운데이션 발라봤을 때보다는 조금 더 광이 이렇게 올라오는 제형 같습니다. 확실히 파운데이션보다는 저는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파운데이션은 조금 더 파우더리한 제형으로 이렇게 착 밀착되면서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것보다 조금 더 촉촉하고 이렇게 광이 더 돋보이는 듯한, 피부에 어, 완전 피부 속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더 반딱반딱 위에 올려있는 듯한, 코팅한 듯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어떠세요, 여러분? 피부 표현? 되게 마음에 듭니다. 가까이 한 번 더 당겨볼게요. 여러분 약간 요런 잡티 이런 거 안 가려져요. 그리고 이런 데도 자세히 보시면 기미나 잡티 자국 있거든요. 희미하긴 하지만 요런 거 보이시죠? 요런 것들이 안 가려지면서 색깔은 화사하게 바꿔주고 광은 올라왔지만 요런 잡티 같은 거는 남아있습니다. 요거 한번 다시 위에 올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은 턱턱턱 올라가긴 해요. 이렇게 두껍게 깔면은 가려질 것 같긴 한데 네, 살짝 가려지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커버 필요하시면 이렇게 한 번 더 올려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사자마자 이렇게 인스타그램 패키징 올렸을 때 이미 사용해보신 분들이 진짜 칭찬 많이 해주셨거든요. 디엠으로 저한테 이거 너무 좋다고, 양 조절만 잘하면 진짜 피부 표현 끝장난다고 하셨는데 진짜 피부 표현 정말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제가 공교롭게도 최근에 한 쿠션 영상이 헤라 글로우 래스팅 쿠션이거든요. 근데 그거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저는 라메르가 더 마음에 드는 거는 헤라 래스팅이 광이 조금 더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제가 그때 이렇게 가리고 싶을 때 좀 더 커버를 더하고 싶을 때 이렇게 쌓으면 쌓을수록 광이 올라오는 느낌이라 이게 커버가 잘 정리되는 느낌보다 좀 더 광이 더해지는 느낌이라 쿠션으로 커버를 할 수 없고 컨실러를 써야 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약간 헤라 글로우 래스팅처럼 되게 광이 나고 예쁜 피부 표현이지만 조금 더 어, 광이 은은한 광이에요. 헤라 래스팅보다는 더 은은한 광, 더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것처럼 원래 피부가 좋은 것처럼 연출해주는 광이라 이렇게 얹으면 얹을수록 광이 막 심하게 부각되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커버력 쌓기에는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밀착력이나 제가 그때 조금 아쉬웠던 점으로 모공을 얘기했었는데 모공도 그 라메르 파운데이션처럼 정말 예쁘게 메워집니다. 제가 보통 여기 이렇게 다 파운데이션 처리하면은 T존에 자세히 보면은 모공들이 요런데 조금 조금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파우더로 처리를 해주는데 이 정도면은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표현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제 라메르 쿠션 테스트를 하고 제가 정말 간단하게 메포 파우더를 얹고 진짜 이렇게 간단하게만 얹어주고 블러셔를 얹은 상태입니다. 그러고 나서 좀 시간이 흘렀는데요. 마스크 한번 얼마나 묻어났는지 보도록 할게요. 약간 유분이 올라온 상태라 살짝 묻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진짜 하나도 묻어남이 없네요. 음, 묻어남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어쩔 수 없이 저는 파우더는, 세팅 파우더는 요즘 마스크 쓰는 시기이기 때문에 꼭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 마스크에 묻어남 많이 없이 깨끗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쿠션 같아요. 그리고 자꾸 헤라 글로우 래스팅 쿠션하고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 헤라 글로우 래스팅은 제가 조금만 지나도 유분이 더 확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 라메르 쿠션은 파우더리함이 많이 느껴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더 은은한 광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유분이 그렇게 티나게 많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파우더 이렇게 간단하게 저는 해줘도 광이 있는 쿠션이거나 되게 촉촉한 쿠션이면 유분이 올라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깔끔하게 유지되는 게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이 파우더를 올린 상태에서 제가 이 위에 덮어서 수정을 해봤을 때 뭉치지 않고 조금 그 파우더 위에 쌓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커버력이 진짜 필요한 부분에는 살짝 파우더하고 이렇게 위에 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뭉치지 않고 그 위에 커버력이 쌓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파우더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수정을 하면은 확실히 광이 많이 올라오지 않아요. 그냥 더 파우더리하게 매트하게 이렇게 보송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 지금 여름인데도 이 정도 버티고 깔끔하게 유지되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하고 쿠션하고 비교했을 때 둘 다 정말 좋은데요. 아직도 저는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건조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촉촉한 파운데이션이긴 한데 마지막이 조금 더 뽀송하고 매트하고 깔끔한 정돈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예 건성이신 분들보다 좀 복합성 보통 피부 분들이 좀 더 좋아하실 것 같고, 확실히 쿠션이 쿠션인 만큼 조금 더 광도 나면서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이런 안에 수분감을 먹은 그런 느낌이 더 많이 유지되기 때문에 겨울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건성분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쿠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저는 이제 복합성 피부의 리뷰였는데 다른 피부이신 분들 라메르 쿠션 사용해보신 분들 있다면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